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면 나랑 결혼한다. 가고 싶어, 나도 가고 싶어. 가긴 가네요. 인직 오빠 축하해주러. 뭐 후보에 이름 올리는 건 진짜 상상도 안 하고 진짜 상상 1도 안 해요. 진짜로요. 한 게 없어서. 근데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초청이 왔으면 좋겠네요. 시상식 와라. 시상식 한번 오지 않겠냐. 이런 초청들이 좀 왔으면 좋겠다. 초대장이 발부가 됐으면 좋겠다, 나한테. 그래, 내년은 좀 노릴만 하다. 왜냐? 내가 진짜 아프리카에다 영혼을 쏟아 부을 거거든. 알지? 뭘 보여주는 게 없어서 이제 크고 있는 단계라 사람이 욕심은 부려도 되지만 뻔뻔하면 안 되거든. 뭔지 알죠? 네? 한 게 하나도 없는데 그런 거 기대를 하면 안 되죠. 하지만 작은 상이라도 받으면 좋긴 하겠죠. 뻔뻔하면 안 되거든. 어? 뭐 드립의 최고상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도 좀 안 되려나. 그런 거 있죠. 네? 신상 예정상 이런 거 있죠. 네? 아, 무슨 시상식 소감을 연습해요. 절대 안 한다니까요. 절대 아니라니까요. 네? 제가 10월달에 얼마나 바빴냐면 진짜로 거의 무슨 진짜 서울을 오자마자 제 난장판이었거든요. 네? 11월 1일부터 다이어트야. 맞아, 맞아. 봐봐요. 잘 봐. 봐봐라. 내가 진짜 얼마나 힘들었는지 보여줄게. 뭐 누구나 다 이런 스케줄이겠지만. 아씨. 봐봐. 내가 이거 1월 1일, 내가 10월 1일부터, 내가 10월 1일 날, 어? 10월 1일 날 거기 뭐지, 여기 집에 들어왔잖아. 10월 1일 날 집에 들어와가지고 이 6일 동안 쉬었잖아. 어? 맞지? 그래서 7일부터 내가 방송을 생방을 켰을 거야. 맞냐? 맞냐? 어? 맞지? 그 다음에 8일날 바로 공방을 했어. 그 퀴즈컷 333. 그런데 8일날 공방하고 9일날 용노 오빠랑 기훈이가 갑자기 우리 집에 오고, 어?
그런 다음에 갑자기 예림이 노량진 가고 그 뒤에 에버랜드를 갔어요. 이때 이제 영민 오빠 차를 타고 갔죠. 예림이랑 같이 에버랜드를 가고 그 다음날 바로 부산을 갑니다. 고은이랑 흥국이 오빠랑 설기랑 부작일 부산 2박 3일 일 줄 알았지만 일요일날 세아 오빠랑 오메킴을 만나요. 가요. 네? 그 다음에 15일날은 개인 방송을 했겠죠? 그리고 16일날 캉콩 광고가 있어가지고 이날 잠도 한숨도 못 자고 가가지고 캉콩 광고를 찍었는데 이때 또 모찌가 졸라 아파가지고 스트레스를 졸라 많이, 많이 받았죠. 그 다음날 맥랩이랑 합방을 합니다. 맥랩이랑 우리 집에서 합방을 하고 그 다음날 민서가 우리 집에 와가지고 민서랑 또 합방을 또 이 방송 키고 저희 집에서 술을 졸라 먹어요. 네? 그 다음날 그 다음 주 만튜브를 뽑아요. 제가 22일날 만튜브를 뽑았어요. 10월 22일날. 도저히 안 되겠는 거지. 내가 진짜로 그래도 한 11월 초나 그때부터 그 만튜브를 뽑으려 했는데 제가 여기 앞에 합방이 너무 많이 잡혀버리니까 제가 너무 힘든 거예요. 진짜로. 그 영상 편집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만튜브를 22일날 뽑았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22일날 만튜브 뽑자마자 계정이 날라갑니다. 울고 난리 땡깡 개 난리 땡깡 존나 멘탈 깨져가지고 유튜브 채널에 날라가가지고 존나 난리 진짜 난리 개 부르스 치다가 네? 합방을 해요. 아니 합방이 아니다. 휴방을 하죠. 휴방했죠. 한 24일쯤인가? 아닌가? 23일인가? 그때 이제 막 갑자기 막 방송을 막 하고 있는데 갑자기 유튜브 채널 삭제가 갑자기 복구가 되면서 존나 울어요. 아침에 그 새벽 5시에 어디 있어? 어디 어디 하면서 존나 웁니다. 어디? 그래가지고 유튜브가 생성이 됐어요. 유튜브가 생성이 되는데 기가 막힌 건 뭔지 아냐? 유튜브가 생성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4,000달을 찍죠. 유튜브 구독자 수가 4,000달을 찍어요. 그날이 한 이 정도 23일, 24일 그 안일 거예요. 이틀 안에, 그러니까 3일 안에인가 바로 찍었거든요. 4,000달을요. 예. 4,000달을 바로 찍죠. 그 다음에 25일 채군 선배와 공방 강컴퍼니, 채군 선배와 공방 6시 공방 그 볼링장을 가가지고 이제 여기를 가요. 6시 공방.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술을 또 존나 먹었습니다. 공방을 끝나고 이제 볼링을 치고 이제 뒤풀이를 가가지고 뒤풀이에서 누구야?
맨만숙, 하콩, 미래, 그 다음에 해밍이, 그 다음에 섭이, 최군 선배님 6명이서, 맞죠? 6명. 6명이서 술을 졸라 먹어. 그래서 술이 개떡이 돼가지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건너편에 거루님이 방송하고 있다 해가지고 그 거루님 방송까지 나갑니다. 네, 12시에 진짜 공개해요. 거루님 방송까지 나갑니다. 그래가지고 새벽 4시인가 5시까지 술을 오지게 먹고 집에 와서 오후 1시까지 토를 합니다. 오후 1시까지 토를 존나 해요. 진짜 와, 씨발 죽을 것 같아 하면서 토를 존나 하고 그 맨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5시에 강코퍼니 합방을 그 다음날 또 가요. 그래서 강코퍼니 합방 첫 합방, 네? 강코퍼니 첫 합방 정말 여러분들 많이 기대하시고 정말 많이 바라셨던 강코퍼니 첫 합방. 강코퍼니 첫 합방을 이제 누구야? 홍구, 감세트, 맨만숙, 이곡만, 누구야? 환경이, 글리 이렇게 6명이서 강코퍼니 합방을 존나 합니다. 네? 이거 강코퍼니 합방을 존나 합니다. 그 다음날 쉴 수 있냐? 아니요. 유진이 콘서트를 가요. 유진이 콘서트를 가가지고, 네, 유진이 콘서트에서 소리를 막 졸라 지르고, 유진이 콘서트에서 이제 막, 와! 와! 하면서 신나게 놀 줄 알았죠? 그 뒤풀이로 또 술을 마셔요. 아, 나 진짜 술 진짜 많이 먹었다. 술을 졸라 마시고, 고은이랑 만나가지고 술 진짜 졸라 마시고, 봉준이가 이제 그 뭐냐, 자기 노래를 부르기 전에 갑자기 제가 와! 이렇게 하니까, 와! 이렇게 하니까 만수가 고맙다 이렇게 하죠. 콘서트를 했습니다. 그 다음 28일. 28일 뭐 했지? 개인방송 했겠죠? 에? 28일 개인방송 했겠죠. 28일 나 뭐 했어? 유튜브 인트로 찍는다고 머리 이쁘게 해가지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감자탕 먹었잖아요. 네? 머리 끼가지고 이거 했잖아요. 에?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감자탕 먹방? 감자탕 먹방. 감자탕 먹방도 이거 한 거, 이렇게 해갖고 감자탕 먹방 한 거 아니야? 머리 한 날엔 배그 했다고? 그거 아니네. 감자탕 먹고 야름이 왔다고 휴방했다고? 아! 감자탕 먹방을 하고 방송을 짧게 했죠. 방송을 짧게 하고 7시에 오겠다. 그 다음날 7시에 방송을 키겠다 해가지고 29일날 쉬었죠. 에?
왜 쉬었겠어? 어? 여기에 대한, 야, 여기 봐봐라. 야, 여기 봐봐라. 여기에 대한 이 모든 피로도가 쌓여가지고 쉴 수가 없었던 거야. 어? 쉴 수밖에 없었던 거야. 어? 너무 힘들었어. 진짜로. 쉴 수밖에 없었던 거야. 무슨 핑계야. 어? 너희들은 모르겠지만 나는 이제 개인적인 사정이 굉장히 많은 사람으로서 쉴 수밖에 없었던 거야. 알았지? 몸이 너무 힘들었다 이 말이다. 알았냐? <laughs> 제발 갬방 좀 해줘라. 알았지? 뭔 소린지 알았니? 키려고 했어. 키려고 했지만 어쩔 수가 없었던 거야. 응? 어쩔 수가 없었단 말이야? 알았지? 알았지? 그 다음에 어제 할로윈데이 방송. 네? 어제 할로윈 방송 어땠어요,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보세요. 네? 어제 할로윈 방송 어땠어요? 레전드 아니었습니까? 재밌었죠? 나쁘지 않았어요. 거기서 윽박이, 네? 윽박님 핸드폰 번호 따고, 네? 얼마나 잘했어요. 예? 그리고 제가 free hug 하자 해가지고 고은이 그 모든 사람들 앞에서, 광장 앞에서, 네? 체리 춤추게 하고, 예? 그렇게 하고 너무 추워가지고 룸소 가서 술을 어쩔 수 없이 먹었죠. 예? 술을 어쩔 수 없이 먹었죠. 술을 오지게 또 먹었잖아요. 그리고 고은이가 원탑일 줄 알았는데 세이가 원탑이었다고? 제가 술을 오지게 먹었죠? 제가 집에 돌아왔을 때가 4시인가 그래요. 그래서 집에 돌아왔죠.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이 나타났다. 예? 정말 너무 힘들었다, 여러분들.
백나인 물결표님 별풍선 한 개 만뚝 있고. 만숙이 11월 1일부터 다이어트 화이팅 그만 먹고 키키키으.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감사해요. 함께해요. 너무 힘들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네?